오늘 첫 출근입니다. 늦었어요, 늦었어.
오늘 날씨는 흐리고 최고 기온은 22도예요.
첫 출근입니다. 근데 오늘 원래는 7시 15분에 일어나야 되는데 7시 53분에 일어났어요. 일찍 일어나가지고 예지랑 초롱이 밥 해주고, 그리고 예지 등원하는 거 좀 도와주고, 그리고 출근을 해야 되는데, 오늘 늦게 일어나는 바람에 급하게 급하게 준비를 시키고 그러고 지금 나왔습니다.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씻긴 씻었는데 깨끗하게 못 씻었어요. 지금 출근 시간이라서 차가 엄청나게 막힙니다. 지금 제가 출근하는 데까지는 한 50분? 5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리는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혹시라도 저거 폭이 조금 넓은 것 같기도 하고. 네.
3장씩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
네.
아, 그러면 이제 여기 울렁거리는 거 없어질 거야 이제. 아, 이거 나무 내가 철거 다 했어.
빠루로요?
개빠로.
저희 사장님은 항상 솔선수범하시죠. 직원의 편의를 위해 혼자서 이 많은 나무들을 빠루질을 하셨답니다.
잘 지냈어?
지금은 아직 휑하지만 이제 차츰차츰 이제 준비하면 빠지다운 모습이 나올 겁니다. 와, 물 진짜 물 미쳤다. 저희 시그니처 색깔 black and red. 자, 지금은 이제 빠지를 떠나서 저희 대표님과 대명에 있는 렌탈샵으로 갑니다. 짐을 빼러. 오늘은 이제 이 대표님의 이 수동 운전 실력을 이런 거 아무 데서나 안 보여줘요. 지금 보셨죠? 기아는 안 움직이고 손만 움직이는.
AI 이거 자동 자율주행 수동.
이건 언제 내려요?
이거는 이거 요번 되면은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까지 내려요. 다음 주엔 내려야 돼. 그러니까는 과연 내가 이거를 했을 때 이게 타선이 나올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졌어. 그래가지고 한 시즌을 내가 안 해봤거든. 아, 근데 몸은 물에 있는 거야. 그러고 다시 이제 복귀해서 이제 직원으로 한 2년인가 3년 이제 빠지일 하다가.
도착했습니다. 아, 한 10분 만에 도착한 것 같아요.
예, 빨리 왔다. 배고프지 않네?
네.
우리 일단 여기서 칼국수를 이제 다 하고 점심으로 칼국수를 먹냐?
네.
두 번째는 가평의 순대.
순댓국이요. 자, 이제 20년 된 전설의 트라제를 타고 순댓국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차에 짐을 이렇게 실어놨어요. 냉장고랑 이런 것 좀 챙겨야 되는데 지금 위에 키를 안 가져와가지고 다음에 다시 한번 올 거예요. 자, 이 트라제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일단은 얼라이가 엄청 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야, 이 세월의 흔적, 빈티지 에디션 핸들이고, 그 다음에 여기 썬팅 같은 경우는 일단은 새똥 에디션으로 썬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햇빛 차단 같은 경우는 이 새똥 묻은 데는 햇빛 차단이 정말 잘 되고, 새똥 안 묻은 데는 햇빛 차단이 잘 안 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썬팅은 되어 있어요. 굉장히 상태는 좋고, 지금 이렇게 밟으면 RPM이 2000 넘어가다가 바로 기어 변속을 해요. 엔진 상태 너무 좋죠? 네. 잘 모르겠어요. 잘 안 나가요. <laughs> 찐 로컬 맛집. 형, 여기 몇 년 단골이시죠?
여기 내가 저기야 30 거의 한 15년 됐어.
이야, 이 15년 동안 매년 찾는 이 순댓국집.
아, 한번 맛있으면은 거기밖에 안 가가지고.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15년. 저도 작년에 여기서 먹어봤는데, 와, 그 포만감을 잊을 수 없더라고요.
항상.
그 지금 군인 신분이지만 임준명과 같이 먹었었거든요.
아, 준명이도 왔었네 여기?
거의 마지막 때 형님이랑 같이 왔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순댓국 두 개요?
이야, 가마솥으로 직접 끓입니다.
예.
가마솥으로. 청양고추.
고추기름 좀 넣어.
네네. 사장님이 직접 고추기름을 넣어주십니다. 이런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회사가 어디 있습니까, 진짜로.
그거 있잖아요, 형님.
뭐?
소스.
아, 소스.
네, 또 사장님이 만드는 소스가 또 기가 막힙니다. 또 고추기름 넣죠, 형님.
소스를 이제 너 고추 많이 좋아하냐?
전 여기 넣었어요.
있어?
청양고추 넣었어요.
이거를 한 조금만 더 넣고 여기다 하는 게 낫겠더라고. 이게 나중에 설거지할 때 좀 편하라고.
아, 여기다가요? 아, 이거 어느 정도 부어야 돼요?
너 봐봐. 오케이. 콜.
새우젓,
새우젓 좀 넣고. 이게 뭐였더라?
들깨, 들깨가루,
들깨. 소금.
이 특미 소스. 여기에 이 고기를 딱 해가지고 먹으면
된장도 한번 넣어볼까?
된장?
어떨까? 나 이거 처음 넣어봐, 이거는. 뭐? 다 넣었나? 응. 아, 맨날 밥뚜껑이다 하니까. 아, 이게 설거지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실 것 같아가지고.
머릿고기를 탁 해가지고.
가반데 PIC를,
자, 이제 밥을 먹고, 이제 빠지장 가는 길에 저희 거래처 펜션으로 한번 들렸다가 인사드리고, 그리고 빠지 가서 다시 정리를 할 거예요. 아, 순댓국, 역시 너무 너무 맛있고 포만감도 대단합니다. 여기 가평 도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직 시골 감성이 조금 있어가지고 되게 운전하면서도 느낌이 편하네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금 큰 길인데 가평 시내 길은 되게 운전하면서 약간 옛날 생각도 나고. 어휴, 언덕이, 어휴, 어휴, 어휴. 와, 역시 트라제 올라갔습니다. 올라갔습니다. 이야.
여기가 펜션도 같이 하는 곳인데 이렇게 카페도 같이 합니다. 자, 이제 저기 물가가 이제 제가 운전할 장소입니다. 자, 이걸 이제 다 옮길 겁니다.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이 낙엽들을 다 정리할 겁니다. 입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본적인 작업들을 준비하는 거예요. 단순하면서도 굉장히 정신적으로 힘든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깨끗한 빠지를 위해서 오늘도 화이팅!
낙엽을 다 청소했습니다. 낙엽을 청소하긴 했는데 이게 그렇게 티는 안 나네요. 이쪽 이게 낙엽이 너무 워낙 많아가지고 바닥이 젖어 있어서 티는 많이 안 나는데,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여기다가 전선을 매립해야 되는데 이 안에 보이는 이 전선들 있죠? 요거들 얘네를 안으로 빼서 이 땅으로 매립할 거예요. 그래서 낙엽을 치운 거예요.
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
자, 오늘의 일과는 여기까지입니다.
최저 기온.
자, 이제 집에 가서 이 맛있는 저녁을 먹고 푹 쉬어야겠습니다. 내일은 비가 많이 온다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